단계별로 잠깐 볼 텐데요. 자, 미혹 단계. 이제 이들의 미혹 단계에서는 아, 미끼를 던져서 사냥감을 낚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냥감이 미끼를 물게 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이제 뭐 정보 수집, 대상을 또 선정하고요. 설문조사. 이 설문조사는 뭐냐면요. 이들이 누군가를 낚기 위해서 이제 설문조사, 애니어그램 있잖아요. 애니어그램 요런 거요. 애니어그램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요걸 악용을 많이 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애니어그램 한번 봐줄게. 아, 내가 저기 뭐야, 심리 테스트 한번 해줄게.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설문조사, 심리 테스트 이런 거 이제 많이 하고요. 모략 접근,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접근하는 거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또 대학 위장 동아리나 위장 문화 행사, 뭐 심리 상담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사냥감을 이렇게 찾는 겁니다. 마땅한 사냥감을요. 아, 제가 요거는요, 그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아, 이제 실제로 제가 이제 상담했던 청년의 간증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다른 신천지에 빠졌던 청년들의 간증을 들어보니까요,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 이런 식입니다. 제가 이제 상담했던 청년 같은 경우는요, 이랬다고 해요. 알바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동료 이제 직원이 어, 굉장히 말이 잘 통했답니다. 이 이성이었어요, 이성. 근데 어, 굉장히 이성이 매력적이기도 하고, 본인이 봤을 때. 어, 그리고 대화가 되게 잘 되고, 이게 무엇보다 자기 말을 잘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친구가 좀 친해지게 됐고, 또 이제 소통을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 친구가 그때 당시 약간 이제 우울증이 조금 있었는데, 그런 것까지 다 이제 털어놓게 된 겁니다. 그 사람에게 이렇게 친해졌으니까요. 근데 이제 어, 어느 날 그 친구가 본인한테 그랬대요. 어, 저기 우울증이 좀 있으면 내가 요즘에 이 심리 상담을 좀 받고 있는데, 어, 그 저기 뭐야, 그 저기 그 선생님이 굉장히 유능하시더라. 그래서 너도 한번 상담 받으러 같이 가볼래? 나 상담 받을 때? 이렇게 이제 데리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교사가 선생님이 있겠죠. 그 선생님을 이 신천지 사람들은 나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어떻게 보면 강사급 이렇게 해당되는 어떤 전도, 우리말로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쓰는 표현을 하면 어떤 뭐 전도사 이렇게 요, 요, 요 정도 되겠죠. 이제 뭐 사역자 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나무에게 이제 데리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상담을 같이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 이제 요 친구를 데리고 왔던 이제 열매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이 사냥감을요. 그리고 요 친구 데리고 왔던 요 친구는 잎사귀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바람잡이 같은 거예요. 옆에 같이 상담 받으면서 경쟁심을 유발하고요. 계속 이렇게 감시하고 체크하는. 왜 잎사귀냐면요, 열매가 잘 맺혀지려면 이렇게 잎사귀가 이렇게 잘 감싸줘야 된다. 너네가 그 잎사귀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무, 잎사귀, 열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는 거예요. 상담 받으면 이 교사가 상담을 딱 이렇게 뭐 애니어그램이나 이렇게 딱 한다, 하고 난 다음에, 어우, 야, 이거 굉장히 흥미로운 유형인데?
어, 너, 어, 이거 굉장히 좋은 제목인데? 이러면서 가만있어 봐. 이거 내가 요즘에 연구하는 유형인데 다음에 한번 다시 만나줄래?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저 흥분 되겠죠, 그죠? 어, 내가 좀 특별한 존재야? 이렇게? 어, 내가 이렇게 긍정적인 존재야? 내가 되게 대-, 특별한가 보네? 그럼 다음 모임에 이제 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관계를 쌓고 이 교사와도 이 친밀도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다가 이제 이게 복음방으로 발전을 하는 겁니다. 결국 ip사귀는 이제 약간 뒤로 처지고요. 이 나무, 교사가 이 사람을 확 잡는 겁니다, 이제. 자, 그러면서 이 복음방에서 일 대일 성경 공부라고 했잖아요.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뭐냐면, 가장 이제 중점적인 것이 뭐냐면, 이 관계를 끈끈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무를 신뢰할 수 있게, 무슨 말이든 다 믿을 수 있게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사실 제가 상담했던 친구가 이 복음방 단계에 있었습니다. 근데요, 그 이제 그 교사가 이 선생님, 선생한 사람이 얘한테, 이 친구한테 문자를 하고 같이 카톡하고 전화하고 이, 그러니까 투자하는 그 시간과 에너지를요, 제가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수시로 카톡하고 수시로 뭐 말씀 교환하고 뭐 이 통화로도 성경 공부하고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관계를 끈끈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관계가 어느 정도 아, 이제 쌓이고 신뢰도가 쌓였으면 이제 제안을 하는 거죠. 우리 사실 선생님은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너 성경에 대해서 들어봐서 한번 우리 성경 공부 한번 해볼래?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첫 번째 성경 공부 때 뭘 하냐면요, 이단이란 무엇인가? 그러면서 그 이단에 대한 리스트를 가져오는데 거기에 신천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천지란 거 들어봤지? 하, 여기 안 좋은 집단이야. 여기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서 마치 자기는 아닌 것처럼. 그래서 신천지라는 것이 우리 교회, 교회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외부 사람들도 다 안 좋은 집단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모략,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신천지 아니야. 이 사람들은 나쁜 사람, 우린 아닌 거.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나중에 이제 세뇌가 되면 우리 사실 신천지인데 이제 알겠지. 이렇게 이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첫 단계 때 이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요. 또 이제 이 친구들이 잘 쓰는 게, 잘 쓰는 모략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이 친구 케이스는 어땠냐면요. 어, 이 이제 교사가 이 친구하고 이제 그 성경 공부 약속을 잡는 거예요. 예를 들면 화요일 날 일곱 시에 우리 저기, 아, 저기 뭐야, 뭐 스타벅스에서 성경 공부하자 일곱 시까지 와 약속을 잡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의도적으로 삼십 분을 늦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일곱 시에 와 있겠죠. 이 저기 그 열매는요. 그 사냥감은 미끼를 물고. 그러면 거기에 이 사람의 그 신천지 교인 한 명을 거기다 심어 놓습니다. 일곱 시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약간 뭐 이 사람, 얘, 이 친구 표현으로는 좀 매력적으로 생겼대요. 이성인데 타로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타로 카드. 그러면서 이 사람이 지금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슬쩍 다가와서 아, 누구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제가 타로 한번 봐드릴까요? 그러면 아, 뭐 마다할 이유가 없죠. 어차피 삼십 분 기다려야 되고 또 되게 흥미로운 거고 또 매력적으로 생겼으니까요. 그럼 타로를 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타로를 다 보고 난 다음에 되게 화기애애한 이런 분위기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딱 떠나는 겁니다. 뭐라고 하냐면요. 오늘 타로를 보니까 오늘 당신에게 십사라는 숫자하고 십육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거 놓치지 마세요. 이 두 숫자. 그럼 뭔가 이 사람이 어 뭐지? 십사하고 십육 계속 이 뇌리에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일곱 시 삼십 분 되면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교사가. 그러면서 어 미안해 내가 늦었지. 우리 빨리 성경 공부하자 하면서 성경 공부 쫙 한 다음에 마지막에 자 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야. 우리 이거 다음 주까지 외우자. 근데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 그겁니다. 그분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시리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 뭐야? 어 이거 신기한데? 아 이거 뭐 어떤 뭐 섭리와 역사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이제 빠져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내니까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뭐가 있다 이거. 어 굉장히 초자연적인 뭔가 있는데? 이거 교회 다닐 때 이런 일이 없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지? 이거 하나님이 진짜 계시가 아니야? 이제 하나님이 날 돌보시는 것 같은데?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 메시지를 난 들려, 그렇게 막 목사들은 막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데 나 그동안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이제 내가 듣네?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계속 이런 모략. 그러니까 거짓말을 양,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하니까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빨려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딱 잡았습니다. 자, 잡아, 잡게 되면요. 이 사람이 이제 이 복음방 단계에서 오래 있다 보면 나중에 이게 신천지란 걸 알아도 빠져나올 수가 없대요. 왜냐하면 이미 너무 그 인연이 끈끈해지고 이미 이, 이 모임과 이 신천지 사람들과의 그런 끈끈한 우정 때문에 다른 친구들을 다 버렸거든요. 그리고 너무 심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내 고민을 들어주고 누구보다 잘 들어주고 나한테 누구보다 친절해. 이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반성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좀 누구보다 우리에게 친, 자, 나한테 친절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어, 이런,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신천지건 뭐건 나 이 사람들 너무 좋아. 또 거기에서 이렇게 실제로 사귀기도 하고요. 청년들이. 이러니까 뭐 다 버리는 겁니다. 뭐 이 교리가 어쩌고 뭐 저쩌고 할 거 없이 다 그냥 바치는 겁니다.